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지엔씨에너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기적으로 제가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만큼 사실 제 영상 자주 찾아와 보시는 분들은 지엔씨에너지 이미 관련 매매 전략 받아가신 분들이 대다수이실 거고요. 제가 브리핑 영상을 통해서 야금야금 정보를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주대 있게 인내심 있게 이 차 슈팅을 대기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지엔씨에너지 이 칠, 팔천 원대의 저점 지지선을 무조건 지키셔야 돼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은요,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 여기서 팔자니 아깝고 믿고 홀딩하자니 언제 슈팅을 칠지 지금 감이 안 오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매일매일 물량을 어영부영 묶어두고만 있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이 확신이 좀 없어요. 이렇게 공중에 붕 떠 있을 때, 공중에 붕 떠서 보합 구간을 이어갈 때가 사실 우리 주주님들이 가장 불안한 시기인 게 맞거든. 지엔씨에너지 여러분이 뭘 믿고 달려가면 될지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 뉴스 기사들 한번 팩트체크 싹 해드릴 거고요. 세력 작전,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과 함께 여러분이 들으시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일 차 목표가까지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지엔씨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긴급 매매 전략, 특히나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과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들을 담아두었어요. 여러분이 뭘 모르기 때문에 지금 불안한 건지, 뭘 알아야 마음 놓고 돈을 벌 수 있을지 정보의 빈틈을 확실하게 채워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수많은 브리핑 영상, 수많은 주식 채널 중에 하필 또 저 최비서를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는지 제가 감사한 마음에 드리는 선물이니까 부담 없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 가지 고민사항들, 뭐 크고 작은 궁금증들이 있어서 이제 제 영상을 클릭하셨을 텐데 매매 전략과 더불어서 오늘 영상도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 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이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엔씨에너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지엔씨에너지 현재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몇 없는 추천주인 건 확실합니다. 최근에 주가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는 지엔씨에너지를 두고 시장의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 상황이에요. 수십 년 만에 찾아온 이 전력기기 슈퍼사이클로 인해서 관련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혜택을 받고 있는데 국내 최대 비상발전기 기업인 우리의 지엔씨에너지 강세를 안 보일 수가 없죠. 특히나 에이아이 시대 도래로 인해서 데이터 센터 사업 확장과 함께 내년에 시행되는 바이오가스 생산 목표제로 인해서 매출 증가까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 초에 사천 원대에 형성됐던 지엔씨에너지의 주가가 어, 저번 달 한때 한 구천 원대까지 올랐고요. 지금 현재는 얼마로 유지가 되고 있죠? 칠천 원 후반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는 시총도 어마어마하게 불었습니다. 작년 오월을 기준으로 구백칠십억 원이었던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천삼백억 원 가까이 크게 치솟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으로 에이아이 투자 열풍과 함께 데이터 센터 사업 발전 가능성까지 지엔씨에너지가 돈으로 가져갈 만한 캐시카우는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전력 안정에 중요한 이 데이터 센터의 특성상 비상발전기 같은 경우는요, 계약 이력이 있는 기업이 무조건 우선순위로 꼽히게 되어 있어. 더욱 성장할 해당 산업에서 앞으로도 지엔씨에너지는요, 시장 우위를 선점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점할 것 같다, 앞으로 이제 우선순위로 꼽힐 것 같다, 뭐 캐시카우가 있을 것 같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다니까. 그냥 추측이 아니라 시장 우위를 선점할 것으로 그냥 무조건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데이터 센터의 대형화, 전문화로 수요가 증가하는 가스터빈도 국내에서는 사실상 지엔씨에너지가 거의 이제 시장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매출, 돈 가지고 이 기업이 당장 손가락 빨 일은 절대로 없다. 지엔씨에너지 만원주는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가라고 지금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고요. 투자 매력도 리포트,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만이라도 똑바로 확인한다면 이 칠, 팔천 원대 주가 어, 애매한 데서 걸려서 매수도 매도도 못하는 이 구간을 여러분이 답답하지 않게 기꺼이 한번 버텨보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려요. 매매 전략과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차트 이슈와 매매 타점들 보시다시피 빠릿빠릿하게 소통해드리고 있거든요. 급변하는 주식장에서 작은 이슈도 난 놓치고 싶지 않다. 한번 정보 받아 가보고 싶다. 꾸준하게 이제 정보력을 받으면서 조금 안전하게 안심하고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신다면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요즘처럼 돈 때문에 마음고생 많이 하는 시기, 모두가 돈 때문에 힘든 이 불경기에 주식장도 어쩔 수 없이 좀 많이 얼어붙은 게 현실이에요. 이제 개미 세력 할 것 없이 어, 수익보다는 손해를 많이 보는 게 어, 현실입니다. 이렇게 모두가 다 벼랑 끝에 내몰려 있는 상황일수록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시청자분들만큼은 벼랑 밑으로 떨어지는 일 없게, 여러분만큼은 그래도 남들보다 덜 불안하고 더 안전하게 여러분 시드머니 지키면서 투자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할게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지엔씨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